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오버워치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 그 주간난투라는 게임 모드 해보시나요? 이게 매주마다 바뀌는 use map 같은 그런 개념인데, 자, 이번 주는 슈퍼 시마다 브라더스 한조와 그리고 겐지, 과연 시마다 일족의 최강자는 누구일까를 가리는 그런 게임 모드입니다. 저는 평소에 겐지를 굉장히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워낙 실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손이 느리고 이러다 보니까 빠른 대전에서 겐지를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하자마자 팀이 패배할 게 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나마 주간 대전에서 한번 겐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적들이 앞에 보이고 있는데요. 자, 한조가 보이고요. 우리는 올겐지죠, 그쵸? 자, 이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무도 없네요. 원래 보통 여기 위로 올라오게 되면 각종 그 방어 타워와 포격이 기다리고 있는데, 자, 거의 겐지와 한조밖에 없다 보니까 대부분 겐지죠. 자, 일단은 멀찌감치해서 표창이나 좀 던져봅시다. 가까이 있으니까 우클릭으로. 자, 제가 방금 그 튕겨내기랑 그 다음에 질풍참을 써봤는데 맞질 않네요. 역시 딜러는 제 체질이 아닌가요? 자, 일단 멀찌감치해서 표창만 던지고 있는데 맞기는 맞는 거죠? 네, 여기 막타. 보통 보니까 그 빠른 대전에서 겐지가 그 주로 하는 게 우리 팀이 좀 그 딜을 넣어가지고 뭐 반피 정도로 깎아 놓으면 그거를 이제 표창 한두 번 던지고 이제 질풍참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식의 플레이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훨씬 나.
자, 아무튼 또 멀찌감치해서 표창 날리고 질풍참 썼으나 역시 빗나가고요. <laughs> 자, 가까이 있어서 우클릭을 하면서 계속 표창을 날리고 있는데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역시 빠른 대전에서 겐지를 하기에는 아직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자, 겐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신출귀몰하게. 내 겐지는 되게 그 정적인데 상대편 겐지는 막 날아다니네요. 자, 일단은 A 거점 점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편들이 잘해가지고 저는 그냥 숟가락만 얹는 그런 컨셉으로. 자, 저기 뒤로 나갔다가 오른쪽으로 돌아오나봐. 이렇게 담장 위를 걸어다닐 수 있나 봅니다. 자, 방금 또 질풍참으로 마무리. 좋았어요. 이렇게 막타충이 되어가는 거죠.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네. 자, 에너지 먹고, 자, 두 번째 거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점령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보통 뒤에서 이제 방관하면서 표창이나 날리는 걸 좋아하는데, 두 번째 거점은 진짜 몸으로 점령을 해야 되는 곳이잖아. 자, 겐지. 아, 저 겐지 진짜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가네요. 나도 겐지긴 하지만, 자, 이미 우리 편들이 어느 정도 지금 점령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버스를 탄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레벨이 45인데 겐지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너무 못해가지고 해볼 엄두가 사실 잘 안 나요. 그래서 요새는 북미 서브를 주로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우리 편한테 좀 미안해가지고 네, 좀 더 컨트롤 연습을 하고 겐지를 플레이 해봐야겠어요. 자, 이쪽에 겐지 있죠? 자, 예측샷을 날리고 있는데 전혀 예측이 들어맞지 않습니다. 자, 밑에 바글바글하게 겐지들이 모여있는데, 자, 무의미한 그 튕겨내기 스킬. 뭔가 상대가 표창을 던지면 그때 이제 재빨리 네, 튕겨내기를 써야 되는데, 네, 방금도 그렇죠. 일단 무의식적으로 무섭다 보니까 나 겁먹었어를 말하는 거지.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 보여, 잘 안 보여. 그렇죠. 잡았습니다. <laughs> 뽀록샷.
수리되었다.
자, 우리 편 지금 죽어나가고 있는데, 네, 상대편 겐지 3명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서 한번, 네, 한번 꿀 빨아볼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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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꿀 빨려고 왔는데. 야야야야야. 아, 벌써 피 38밖에 안 남았어. 뭐야. 어떻게 죽은 거죠? 순식간이야. 정신없어. 아, 여기 질풍참으로 죽었구나. 이상하다. 저는 이제 이미 질풍참으로 빠져나갔다고 생각했는데 그 빠져나간 그 장면까지가 저한테 보였던 그 화면인데 그 전에 내 상대편 겐지한테 질풍참으로 죽었었네요. 이상하다. 뭐야 이거. 아, 여기 원래 이렇게 네, 기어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인가요? 겐지 하려면 지역 연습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고 없고가 다르지 않습니까? 맵마다. 그리고 네, 모든 벽을 다 기어 올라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아무나 맞아라.
終わりにしてやる。
자, 일단 멀찌감치서 네, 던지고 있는데 진짜 안 맞네요. 야, 지금 내가 에너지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이미 <laughs> 우리 편이 기다리고 있어요. 불쌍해서. 자, 여기서 한번 꿀을 빨아보죠. 위에서 표창이나 던지겠습니다. 자, 아무나 맞아라 표창. 자, 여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죠? 들어왔죠? 표창 던져, 던져, 던져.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뭐야? 왜 죽었어? 아, 뭐야. <laughs> 내 캐릭터지만 진짜 한심하게 죽었다.
결과가 다를 것이다.
자, 아무튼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한 개 되게 없는데, 네, 뭔가 하다 보면은 손에 있겠죠, 그쵸? 자, 여기서 또 멀찌감치해서 표창을 좀 던지면서 자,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죠. 제가 약간 쫄보라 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겐지를 안 하는 이유도 있어요. 딜러 같은 경우에는 피가 너무 낮기 때문에, 네, 빨리 죽는 게 싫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로 라인하르트를 했는데 전혀 다른 겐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궁, 어딨어, 어딨어, 아무나, 아무나 맞아, 아무나 맞아. 한 명 죽였고, 두 명 죽였고, 세 명. 아하. 자, 그래도 이 정도면 네, 나름대로 궁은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네, 3명 정도 밴 것 같은데, 그렇다면 2명 정도 죽였다는 그런 얘기인데 제 목숨 하나 빼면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자, 우리 편 해골 모양이 돼서 많이들 죽었는데, 자, 제가 버스에 올라탔기 때문에 여기 겐지. 그렇죠. 잘 튕겨냈고, 역시 제가 쫄보다 보니까 네, 에너지가 172나 되는데, 네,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에너지부터 먹고 최대한 살아봅니다. 만피주의. 원래 실전에서 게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그쵸? 보통 보니까 겐지가 피가 만약 되게 많이 줄어들다 하더라도, 아, 이거 겐지가 또, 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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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기 질풍참. 자, 에너지가 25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뭐 저야 솔직히 이 게임에서 하는 게 없지만 그래도 네, 자, 그렇죠. 막타 잘 잘라 먹었고요. 막타충. 자, 질풍참 맞은 거예요? 아, 야야, 맞아, 맞아. 표창 더럽게 안 맞네요, 그쵸? 왜 내가 하면 하나도 안 맞냐? 분명히 제가 딜러를 하기에는 에임이 많이, 네, 부족한 게 있어요. 자, 저기 막타, 막타, 아, 막타 치러 가려고 했는데, 네, 뒤에 한조가 대기를 하고 있었군요. 아, 내가 겐지지만 정말 한심하다. 그래도 이렇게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기회 자체는 나쁘지 않죠, 그쵸? 빠른 대전보다는 뭔가 그 게임의 무게가 좀 다르기 때문에. 자, 이쪽에 겐지 우리 편 한조 구해줬죠? 네, 14%밖에 피는 못 깎았지만. 자, 아무나 맞아라 표창. 아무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았나요? 한 명이라도 맞았나요? 아씨, 내가 맞았다. 자, 에너지 먹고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4분의 1만 더 게이지 채우면 되는데요. 자, 아무나 맞아 표창. 더럽게 안 맞네요. 자, 저 밑에 아우 씨, 저, 아, 저 미꾸라지처럼 저 빠져나가는 것 좀 봐. 나도 미꾸라지가 되고 싶은데. 아, 질풍참 또 빗나갔죠? 아, 네, 에임 쓰레기예요. 자, 더 이상 밖에서 놀 순 없다. 안에서 좀 놀죠. 질풍참? 뭐야, 왜 5명 연속 처치야? 피가 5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기서 질풍참하고 한 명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표창 던진 게 이제 광역딜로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아니면 질풍참이 네, 여러 명 때린 것 같지 않고 질풍참은 한 명 때린 거 맞죠, 그쵸? 그 다음에 표창 3개 던졌는데 그게 네, 나머지 친구들한테 다 맞은 모양입니다. 자, 뽀록 나이스.
자, 이렇게 겐지끼리 네, 대전을 벌일 때는 자, 막타 또 먹었죠. 나이스. 막타, 막타, 막타. 자, 아, 내가 죽었네요. 그러니까 그 겐지끼리 싸울 때는 뭔가 그 에너지를 풀피로 채우고 싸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에너지가 반피 이하로 줄어들면 상대가 질풍참으로 끊어먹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네, 일반 게임 모드에서는 이런 게 잘 일어나는 네, 모습은 아니겠죠? 자, 다시 또 저기 복잡한 저 소굴로 들어가야 되는데 바글바글하네요. 무서워, 무서워.
남은 시간 30초.
자, 여기 또 많은데 아무나 맞아라 표창. 저는 이렇게 헬스팩을 먹는 거를 항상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항상 챙겨요. 제 1순위죠. 자, 더 이상 밖에서 버틸 수 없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남은 시간 10초.
자, 이쪽에 질풍참 한번. 제가 너무 무의식적으로 튕겨내기를 쓰고 있어요. 상대가 표창을 날려야 써야 되는데. 자, 궁, 궁, 아무나 맞아, 아무나 맞아, 아무나 맞았죠. 한 명 걸렸어요. 얘한테도 한번 이렇게 나이스 샷. 아, 두 명 잡았죠. 제가 100% 피를 깎은 건 아닙니다만은. 자, 제 에너지 얼마 없는데. 자, 그렇죠. 막 다 잘라먹고 에너지 채우고. 자, 에너지가 네, 별로 안 차네요. 이게 헬스팩마다 자, 차는 그, 네, 다른가요? 에너지가? 양이? 자, 방금 좀 잘한 것 같아요. 여기 4명 있는데, 자, 여기 한조 하나랑 겐지 셋 있는데, 여기서 자, 튕겨내기로 한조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네, 겐지를 질풍참으로 네, 끊어먹고, 마지막에 죽은 그 겐지는 그냥 네, 그 부재중 플레이였던 것 같아요. AFK. 자, 아무튼 이렇게 겐지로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 전에 주간난투 2번 했었는데 그때는 처참하게 캐 발렸거든요. 이번에는 좀 그래서 제가 자주 진 덕분에 매칭이 유리하게 잡힌 것 같습니다. 버스를 탄 그런 느낌이에요. 자, 최고의 플레이 멜빈. 이게 북미 서비입니다, 현재. 야, 80렙이야. 미쳤네. 아, 이 장면이네요. 그쵸? 제가 아까 5명 연속 처치 떴던 그 장면인데, 네, 이 사람이 주디를 하고 제가 부디를 한 그런 느낌이었죠. 자, 우리 편하고 상대편하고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네, 저를 위해서 제가 계속 지니까 이렇게 매칭을 한 것 같아요. 네, 제가 워낙 활약성이 낮다 보니까 상대편의 저렙이랑 네, 저의 그 겐지의 성능이랑 똑같다는 걸 의미하는 거겠죠. 자, 그래도 은메달 2개, 동메달 2개면 나쁘진 않죠, 그쵸? 네.
아무튼 이렇게 네, 주간전투 슈퍼 시마다 브라더스 해봤는데 알고 보니까 규칙에 궁극기 충전 속도 50%, 기술 재사용 대기시간 75% 감소라는 규칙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걸 못 보고 그냥 네, 원래 그냥 평소에 하던 것처럼 한번 해봤는데, 원래는 이제 그 튕겨내기라든가 아니면은 그 질풍참을 쓰게 되면 7초의 대기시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이게 2초마다 네, 그게 대기시간이 돌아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질풍참 한번 쓰고 그 다음에 튕겨내기 쓰고 질풍참 한번 쓰고 그렇게 번갈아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겠죠. 그걸 알았으면 좀 더 나은 활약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아무튼 겐지 언젠간 그 빠른 대전에서 한번 플레이 해볼 수 있는 그런 날을 고대하면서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겐지 연습하고 싶으신 분들 있다면 네, 주간 난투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물론 약간 치트키를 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그 스킬을 익히는 데는 나쁘지 않은 그런 기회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부레옥잠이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